이천십구 청풍기 전국 유도대회 여자 일반부 칠십팔 킬로그램 이하급 우승자 윤현지 선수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산시청 윤현지입니다.
네, 먼저 우승 너무 축하드려요. 저희 오늘 경기 우승 소감도 들어봐야겠어요.
음, 제가 어, 저번에 춘계 실업연맹에서 메달을 못 따고 좀 졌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꼭 우승을 해야겠다 해서 준비도 열심히 하고 첫 판부터 집중도 열심히 해서 금메달을 따게 된 것 같아서 제 노력이 좀 그래도 헛되지 않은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네, 오늘 진행한 경기 중에 그러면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가 있으세요?
어, 딱히 어느 한 경기를 고르기보다는 제가 이번에는 잡기를 위한 시합을 하려고 많이 노력했거든요. 그래서 첫 판, 두 번째 판 다 잡기가 제가 생각한 대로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서 음, 모든 시합이 좀 운이 좀 잘 따랐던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 우승을 하셨지만 이제 켜-, 선수가 항상 우승을 목표로 하잖아요. 그래서 다음 경기도 우승을 목표로 할 텐데 이제 또 다시 다가오는 대회들이 많고 한데 이제 다가오는 경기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를 해 나가실지도 궁금해요.
음, 아무래도 그래도 제가 이번 시합 때 또 부족했던 것도 많고 그래서 제 시합을 많이 보면서 이 전 시합보다는 다음 시합 때 조금이나마 좀 발전된 모습을 보이려고 연구도 많이 하고 좀 그걸 생각하면서 훈련에 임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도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가 아직 많이 부족하기도 한데 대한민국 유도 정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또 그 응원에 힘입어 꼭 올림픽에서 금메달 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대한민국 유도 화이팅!
대한민국 유도 화이팅!